천천히 조금 더 벌려보세요.
다 벌린 거예요 지금.
다 벌린 거예요? 그래서 조금만 늘려줘. 다리 조금만 늘려주라고.
아빠.
이렇게 당겨요?
약간 눌러줘야지.
아니 아니 저.
벌려줘야지, 벌려줘야지. 음, 그렇지.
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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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저쪽, 저쪽 다리도 조금, 저쪽 다리가 안 맞는다.
아, 됐어 됐어 됐어.
좀 더 눌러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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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무릎, 무릎 쫙 펴시고요.
아,
좀 더 펴시고, 다, 다리 그게 더, 좀 더 벌어져야지.
아, 아, 어, 됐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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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
자, 그대로 호흡. 조금 더, 조금 한 십 센티미터만 눌러주고 호흡 열 번 하세요. 더 눌러줘. 확.
이게 눌러요?
어, 십 센티미터 더 내려, 벌려줘, 다리를. 그렇지.
그만, 그만. 아,
여보, 무슨 또 아빠가 저래, 애가 또.
됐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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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그만, 저리 그만.
조금만.
오른쪽 한 십 센티미터 더 내려가야 돼.
지금 안 돼.
응.
너무 아프지, 여기. 와. 아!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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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더 내려, 더, 더, 더.
아! 아! 너 우리 정정하나?
아버지보다 나은 걸 보여주고 싶구나.
야, 이거. <laughs>